검단 신도시의 발전과 자영업자분들의 성공을 위한 유튜브 방송 검단투데이입니다. 오늘은 인천 신도시 중 검단 신도시와 가장 가까운 청라신도시 내 커넬웨이 방문을 통해 검단신도시 상권 활성화 방안을 떠올려 봅니다. 청라 커넬웨이는 인천시 서구 청라국제도시 중앙을 가로지르는 수변공원입니다. 청라 수변공원을 따라 동쪽부터 서쪽까지 총 길이가 4.5km에 달하며 인공수로 양쪽으로 상가를 배치해 먹자 상권을 만들었습니다. 청라 커넬웨이 메인 상권은 2027년 개통 예정인 지하철 7호선 역세권 중심으로 양쪽 150m 구간이고 이곳 상점들은 검단 신도시 내 입점한 프랜차이즈 상가들과 동일 브랜드가 많았습니다. 점심시간에 이곳 상권을 둘러보면서 느낀 부분이 있습니다. 먹자 상권의 10평대 분양가가 대부분 10억 원이 넘는데 좋은 분위기와 상권에 비해 유동인구수가 적고 소수 매장을 제외하고는 손님들이 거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인지 점심시간에 문을 닫은 업종도 보이고 공실도 많이 보입니다. 검단 신도시가 비록 신도시 초기이지만 상가 밀집도가 좋아서 그런지 낮에도 유동인구가 많고 좀 더 알차게 운영되는 느낌입니다. 청라 신도시는 아파트 앞 주변에 근생 상가가 많고 대형마트와 인근 상가를 이용하는 경우도 많아 이곳 커넬웨이까지의 방문이 큰 메리트가 없습니다. 그럼 커넬웨이의 상권 활성화가 안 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첫째, 높은 분양가로 인해 임대료가 높아져 상가 운영이 어려운 자영업자들이 폐업했고, 둘째, 커넬웨이 상권이 고유의 특색보다는 신도시 상권 어디에서나 볼 수 있는 프랜차이즈만 입주했다는 것입니다. 셋째, 관리비 부담이 매우 크다는 것입니다. 평당 3만원, 4만원 선인 관리비는 상가를 운영하는 자영업자들에게 너무 큰 부담일 것입니다. 이 부분들은 검단 신도시가 보고 느껴야 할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청라 커넬웨이 상권은 점점 고객이 줄고 매출은 떨어지면서 남아있는 상인들은 계약 기간이 끝나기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결국 임차인이 떠나면 공실이 남고 공실이 꾸준히 늘면 상권이 망가집니다. 최근 상가 공실 문제가 사회적 문제로 다가오는데도 상가들은 계속 생기고 있습니다. 검단 신도시에도 현재 상가들이 계속 분양 중에 있습니다. 상업지 비율은 적지만 적절하게 통제되지 않으면 청라신도시 커넬웨이 상권에서 보듯이 어려움에 직면할 것입니다. 청라신도시, 검단신도시 등 신도시가 위치한 인천 서구의 근린상가 입주 물량이 늘면서 2005년 이후 최다 물량이 공급됐습니다.
상권이 초기부터 침체되면 살리는 데는 2배, 3배 노력이 필요하기에 검단 신도시도 넥스티엘 완공 후 주변 상권을 흡수하는 빨대 상권이 되지 않도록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검단 신도시는 분양가를 낮추고 임대인들의 임대료 조정을 통해 상권의 안정을 꾀하며 관리비 부담을 없애는데 서로 협조하는 것이 정답일 것입니다. 최근 분양하고 있는 넥스티엘과 인근 프라자 상권의 고분양가는 검단 신도시의 상권 전망을 밝게만 볼 수 없는 아쉬운 요소입니다. 지금이라도 검단 신도시의 상가 관련 업체들은 서로 상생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으면 합니다. 검단 신도시의 좋은 소식과 정확한 소식을 전하는 검단투데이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